안녕하십니까. 이번 동영상은 헌법재판의 그 탄핵과 관련해서요. 바로 이제 그 정형식 주심재판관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. 정형식 주심재판관이 어떻게든 이게 그 사월 십팔일이 넘도록 제대로 이게 그 심리가 되도록 졸속으로 이게 끝내면 안 된다. 그 역할을요, 주심재판관이 제대로 해야 된다. 이런 데 동영상입니다. 정형식 재판관은 이게 어떤 분이냐? 먼저 이게 어떤 분이냐면 대통령이 직접 지명해서 직접 대통령 몫으로 임명한 이런 데 헌법재판관인데요. 이분이요. 이분이 그 상당히 그 대통령이 직접 지명하니까 보수 쪽의 인맥이 혼맥이 좋아요. 우리 그 박선영 옛날에 의원이고 지금 진실화해 그 과거사위원회 위원장 있잖아요. 진실화해 위원장 박선영. 거기에 그 남편은 대법관에 있던 민일영, 남편이 민일영. 이분이 그 제 연수원 때 우리 칠 반의 담임 지도교수입니다. 봉사도 많이 하고 정말 이게 그 살아다니, 걸어다니는 판례라고 할 정도로 우리 민법의 최고의 전문가였어요. 대법관 민일영. 거기에 그 부인이 박선영 위원장. 그 다음에 박선영 위원장의 그 자매, 그러니까 형제, 자매, 자매죠, 자매. 거기에 남편이 바로 이제 그 정형식 재판관입니다. 그러니까 민일영 대법관하고는 이게 그 동서지간이고 박선영 위원장하고는 이게 제부죠. 동생의 남편 제부. 이런 데 관계가 있고, 그 다음에 정형식 또 재판관이 그 부인이요. 부인이 여도 있네요. 우리 강원도지사, 강원도지사인데 그 김진태 강원지사하고 이제 그 부인이 이종사촌이다. 김진태 의원하면 믿을 수 있는 우리 자유파잖아요. 자유파 강원도지사 김진태하고 이종사촌이다. 재판관 부인이. 이런 이제 그 혼맥도 있고요. 소신도 있는 게 이분이요. 이분이 옛날에 그 북한 이탈 주민들 국군 포로 지원하는 비영리법인 물망초, 여기 그 주로 이게 부, 북한 이탈 주민들 지원하는 국군 포로나, 여기 그 옛날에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간 육백만 원을 기부했다. 이것만 해도 이게 그 자유파에 대한 확고한 이게 그 신념, 철학은 있는 걸로 보이고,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이 지명한 재판관인데. 근데 이 문제는요, 이분이 그 주심 재판관이라는 거죠. 지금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그 이번 탄핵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우리 이진숙 위원장 사건에 봤잖아요. 이진숙 위원장 사건 보니까 이게 법리고 뭐고 없어요. 그냥 진영 논리입니다. 진영 논리. 그냥 법이고 뭐고 이게 내가 이게 그냥 반 윤석열이다. 그러면 이게 내가 좌파면요. 그냥 이게 이진숙 탄핵해야 된다. 네 명 나왔잖아요. 거기에 문형배, 이미선, 이미선, 그 정계선, 이분이 이미 정계선, 그 다음에 전정미까지 제가 따로 분석했잖아요. 그냥 이 보도, 보도, 법을 안 봐. 법을 안 보게 내가 좌파면 무조건 탄핵 찬성이야. 그러면요, 가장 중요한 게 그 시간입니다. 시간 싸움이에요. 사월 십팔일이 지나면 우리가 이게 유리하고요, 압도적으로. 사월 십팔일 전에 끝나버리면요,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. 근데 왜 그러면 이게 특정 날짜를 정해놓고 억지로 껴맞추냐 이 말이죠. 왜 사월 십팔일이 뭔데? 법에는 백팔십 일 이내라고 돼 있고 백팔십 일 넘긴 것도 많은데 왜 사월 십팔일이냐? 이게 좌파들이 정략적으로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좌파들이 가장 확실한 이게 두 표가 문형배하고, 문형배 이자에게 에스엔에스 그걸 봤죠. 좌파 중에 좌파입니다. 자기가 그랬잖아. 우리법 연구회 중에 내가 제일 좌파라고. 문형배 우리법 연구회 중에 내가 제일 좌파라면서 좌파 중에 좌파 문형배. 그 다음에 이미선 말할 것도 없죠. 두 명이 나가니까 두 표가 없어지니까 무조건 이게 그때 끝내야 된다. 이게 좌파들의 논리인데 이게 말이 되는 논리입니까? 말이 안 되는 논리잖아. 왜 재판을 제대로 심리 안 하고 좌파 대법관 두 명이 나가니까 그때 하자. 말이 안 되죠. 옛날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한번 당했잖아. 박근혜 대통령 때 이정미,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삼월 십이일 날 이천십칠 년 퇴임하니까 퇴임 전에 끝내야 된다. 그래 이틀 전에 끝냈잖아. 이 졸속으로. 이게 우리 한번 당했잖아. 박근혜 대통령 당했잖아요. 왜 특정 재판관 퇴임에 맞춰가지고 재판합니까? 재판을 자연스럽게 하다가 퇴임하면 그럼 이게 또 채우면 되잖아. 그냥 대통령 권한대행이 두 명의 몫을 채우면 되잖아요. 채우면 되잖아. 이게 맞잖아요. 제 말이 법리에. 왜 특정 재판관이 좌파 두 명이 확실한 두 표가 나가니까 그 전에 끝내야 된다. 이건 말이 안 되는 논리잖아. 이러면 이게 진짜 이거는 헌법재판소 가루가 된다니까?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이걸 저는 막을 수 있는 게요, 현재로서는 게 정형식 재판관밖에 없다고 봐요. 왜? 재판 진행은 기본적으로 이게 문형배가 하고 있다. 이것도 말 잘못된 거예요. 전원 재판부니까 문형배가 소장 대행으로 진행하는데, 근데 주심 재판관의 역할이 아주 큽니다. 주심 재판관의 역할이 큽니다. 왜? 지금 이게 탄핵 사유가 쭉 나오잖아요. 계엄령, 어떻게 뭐 포고문이 어쩌고 저쩌고 또 이게 쭉 나가다가 뭐 판사 체포까지 뭐 이렇게 쭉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? 지금 이게 그 쟁점이 탄핵 사유를 이렇게 다섯 개로 예를 들어 정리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요, 하나하나마다 이게 그 심리가 될 때마다 평의를 엽니다. 이 만약에 여덟 명이 다 모여가지고 예를 들어 이게 그 판사 체포에 대해서는 탄핵 사유가 다섯 개 중에 판사 체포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. 실제 김동연 체포도 없었고 말이 안 돼요. 진짜는 이게 이랬던 것 같아. 그 김용현 장관이 말하고 대통령이 말하고 똑같은데 대통령은 체포 그런 꺼낸 적도 없고요. 체포를 이게 하러 간 적도 없고 시도한 적도 없잖아. 그러면 이게 뭐냐? 포고령을 이게 어길 수 있는 뭔가 이게 감시 대상, 예를 들어 이게 포고령을 위반할 수 있는 감시 대상으로 이게 위치 추적만 국정원이나 경찰에 했다면 이건 이게 체포가 아니잖아. 위치 이게 지금 이게 한동훈은 뭐 하고 있어? 어 이재명은 뭐 하고 있어? 우원식 뭐, 뭐 하고 있어? 감시할 수 있거든. 체포하고 다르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실제 홍장원이나 조지호 말이 오염된 거 체포는 아니야. 근데 이게 포고령을 어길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 그냥 뭐 사찰이라면 제가 인정하지. 하면 이게 감시지. 동향 파악, 동향 파악. 이게 맞거든. 모든 게 실제 한동훈 집으로 체포하러 간 적이 없잖아. 왜 위치 추적을 왜 집에 가지 체포하려면 말이 안 되거든요. 그러면요. 그러면 이 김동연은 아예 말이 안 되잖아. 아예. 그러면 이게 쟁점별로 여덟 명의 재판관이 모여가지고 어, 판사 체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 나는 이게 증거 없다 봅니다. 나는 이게 있다 봅니다. 이렇게 막 논쟁을 하잖아. 요걸 이게 사회를 보고 주도하는 게 주심재판관이야. 평의에, 평의를 열고 거기에 진행을 맡고 판결문에 초안을 쓰는 게 주심재판관이야. 근데요, 제가 헌법 전문가한테, 특히 재판소 있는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이런 이게 쟁점별로 평의는요, 대통령 탄핵할 때는 이게 만장일치제라는 겁니다. 그랬을 거예요. 그 박근혜 대통령 때도 이게 만장일치로 만들려고 이게 엄청 노력이 팔 대 영 돼버렸잖아요. 팔 대 영. 만장일치 아니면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.
쉽지 않다. 그러면 이게 그 판사 체포 이거 김동연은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. 그거는 홍장원이 국정원 기록에도 없어. 진짜 말이 안 되잖아. 판사를 어떻게 체포하냐고. 말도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게 그 나는 판사 체포가 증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또는 이게 나는 이 부분 더 증명, 더 이게 정의신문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이렇게 이게 한 명이 주심 재판관이 한 명이 이야기해도 진행이 안 된다는 평의가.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그 여덟 명이든 또 한 명 채 아홉 명이든 전부 이게 만장일치가 안 되면 선고 안 하고 미룰 거예요. 사월 십팔 일 미룬다고 계속. 그냥 육 대 삼으로는 이게 어렵대. 제가 물어봤더니 육 대 삼으로 선고하면 이게 난리 난다 이거야. 좌파들 다섯 명이 한 명 가고 육 대 삼이면 구 대 영이나 지금 팔 대 영이지. 이게 안 되면 쉽지 않다는 거야. 그러면 이게 주심 재판관이 계속 이 그 진행을 하니까 평의를 그때 그 제대로 이게 이건 입증이 안 됐지 않냐. 이거는 정의심문이 더 필요하다. 이런 식으로 이게 가보면요. 그러면 이게 시간이 자연스럽게 심리가 되는 거 아니에요. 만장일치가 안 되고. 그러면 이게 그 자연스럽게 사월 십팔 일이 지나가면 두 명이 좌파들이 나가버린단 말이야. 그 심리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고. 이 역할을 정형식 재판관이 제대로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 운명이 달린 거예요. 제대로 증거에 따라서. 또 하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조지호. 지금 조지호 경찰청장이 우리한테 제일 불리한 오염된 진술을 했잖아요. 자, 조지호. 그 다음에 곽종근. 근데 조지호가 지금 병원에 막 이게 딱 돼가지고 이게 못 나오거든요. 병원에 막 입원해가지고 못 논다니까. 그래서 보석이 됐잖아. 그러면 이게 재판 중에도 못 나와. 못 나오면 그러면 이게 조지호 경찰청장이 옛날에 진술해놓은 거 있잖아. 경, 검찰이나 또 경찰에서 체포했잖아. 경찰에서 진술해놓은 거. 이걸 수사 서류를 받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조지호가 와 김동연이 체포하라고 했네. 그럼 이게 조지호 말을 믿고 김동연을 판사 체포하라 했네. 이래버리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주심 재판관이 이 조지호는 불러봐야지. 그냥 이게 오염된 진술로 경찰의 진술로 어떻게 믿고 이걸 판결문에 어떻게 씁니까? 이래버리면 이게 재판 진행이 안 되거든. 특히 수사 기록을 불법으로 송부받은 거는 이게 이제 다툼이 없어. 그 헌법재판 제가 실무자에도 봐서 자기들에게 뭐 원본 아니고 등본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. 그거 안 돼. 수사나 소추나 재판정이 수사 기록을 못 받거든. 그러면 이게 조지호 기록을 수사 기록만 가지고 이게 유죄 증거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. 그러면 이게 난, 난리 난다니까. 진짜 내, 내졌나. 그러면 이게 조지호가 끝내 안 놓으면 조지호 말은 이게 증거로 쓸 수가 없는 거지. 그러면 이게 판사 체포는 없었던 거지요. 없었던 게 되는 거예요.
하여튼 이걸 주심이 재판관이 이런 걸 결정할 거라고 조지호 경찰청장이 안 논다. 그럼 이게 다시 불러보자. 아니면 이게 다른 방법으로 이게 우리가 보석을 하고 병원 조건에서 이게 우리가 병원 가서 조사를 하든지 수명법관이 내가 주심이니까 뭐 이게 조지호를 한번 물어본다든지 뭔가 이게 돼야지. 그냥 수사 기록을 받았으니까 이것만 가지고 이게 판사 체포가 진실이었다. 윤 대통령이 판사 체포를 지시했다. 조지호가 말했기 때문에 아무 증거도 없는데 이, 이렇게 뭐, 이렇게 하면 난리 나지. 그러면 이게 판결 아무도 안 믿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재판은 이런 걸 막아줘야 되는 거예요. 주심 재판관이 증거를 취사 선택하고 그다음에 쟁점 쟁점마다 재판관 여덟 명의 의견을 취합하면서 초안을 이게 써나가는 게 주심 재판관이니까 제 말은 정형식 재판관이 제대로 이게 역할해서 원칙대로 이게 그 평생 판사하신 분 아니에요. 원칙대로 이게 그 재판 진행하면요. 뭐 저는 시간도 이게 충분히 백팔십 일은 보장된 권리잖아. 우리가 뭐 이게 더 해달라는 것도 아니잖아. 백팔십 일은 보장된 권리단 말이야. 그러면 이게 그 정상적으로 재판도 될 수 있고 또 이게 그 탄핵에도 저는 결정적으로 이게 영향을 줄 수 있다. 왜? 증거가 없거든. 판사 체포는 조지호 말 빼고는. 근데 조지호가 지금 안 노잖아. 그럼 노게 해야지. 수, 수사 서류만 가지고 이게 사실 인정하면 난리 나지. 그건 난리 나지. 그래서 대통령이 반대 신문도 없었는데 그 조지호 말을 어떻게 믿냐고. 말이 안 되죠. 처음부터 이게 민주당 의원 소개로 변호인이 있었다잖아. 그래서 지금 보수 나갔잖아요. 제 말은 그만큼 이게 그 문형배도 중요하지만 주심재판관 정형식 재판관의 역할이 진짜 중요하다. 진짜 중요하다. 왜? 거의 만장일치로 갈 테니까. 그러니까 정형식 재판관 절대 절대 좌파들이 그 굴복에 넘어갈 필요 없어요. 근데 법대로 말하고 법대로 말하고 원칙대로만 원칙대로 이게 법대로만 심판이 진행되면 형사소송 절차처럼 적법 절차에 보장돼서 진행이 되면 진행되면 저는 충분히 탄핵을 기각할 수 있다. 기각할 수 있다. 무엇보다 이게 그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그 촉박하게 주심 재판관이 원칙대로 진행하면 막을 수가 없거든. 법리에 맞는 거니까. 이러면 이게 그 충분히 사월 십팔일 자연스럽게 지나면서 이게 충분한 방어권이 보장되면 우리가 탄핵에서 이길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정형식 주심 재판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. 왜? 지금 문형배하고 두 명이 제일 운영. 문형배는 안 돼. 저자에게 따로 또 그냥 비판하고요. 비판하고 이번에는 이게 그 정형식 재판관의 역할 이걸 말씀드리고 앞으로 하여튼 이 원칙대로 법에 따라 법대로 해라. 법대로 해라. 이렇게 촉구를 합니다. 감사합니다.